오늘 이 영상에서는 불편한 진실을 공개하겠습니다. 연애를 어느 정도 해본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남자답지 못한 남자는 연애를 시작하기 어렵고 여자답지 못한 여자는 연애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이게 단순히 남자는 커리어가 좋아야 된다거나 여자는 집안일을 잘해야 된다는 상투적이고 구시대적인 개념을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우리는 좀 더 본질적인 부분을 살펴봐야 해요. 남자가 매력이 뛰어나고 리더력이 높다면 여자는 그 남자 앞에서 자연스럽게 여성성을 드러냅니다. 애교가 많아지고 호의를 베풀며 잘해주기 시작하죠. 즉 가치가 높은 남자에게 한정해서 여성성이 드러나는 정도가 높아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남자는 여자의 그런 여성성의 매력을 느끼고 그 여자와 사귀고 싶어지는 것이고, 사귄 이후에는 더욱더 미래를 계획하면서 달려나가죠. 이게 대부분의 연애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와이프가 매력적이지 않았다면 가정이라는 울타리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지 못했을 거예요. 이십 대 초반에 수동적이고 소심했던 제가 어떻게 매력적이고 예쁜 와이프와 결혼할 수 있었는지 지금부터 연애의 본질을 중점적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저 역시 이 본질을 깨닫고 나서야 변화하려고 노력하기 시작했고 연애 능력이 점점 향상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지금 눈앞에 두 가지의 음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삼계탕이고 하나는 치킨이에요. 건강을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삼계탕을 선택할 것이고 당장의 맛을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치킨을 선택할 겁니다. 하지만 삼계탕을 선택한 사람이 과연 평생 동안 삼계탕만 먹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가끔은 치킨이 땡기기도 하고 아니면 닭갈비가 땡길 수도 있겠죠. 다 똑같은 닭이지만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선택하는 메뉴가 바뀔 수 있다는 뜻이에요. 남녀관계도 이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순전히 백 퍼센트 안정감을 추구하는 여자라면 삼계탕 같은 남자와 썸을 타려고 할 거예요. 항상 나의 기분을 맞춰주고 내 의견에만 동조해주고 매일매일 차로 집까지 데려다주는 그런 삼계탕 같은 남자를 선택하겠죠. 하지만 이게 지속적으로 유지된다면 여자는 어떤 감정을 느낄까요?
뭔가 재미가 없네.
이게 안타깝지만 불편한 진실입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헌신하고 맞춰주고 배려해줬는데 정작 여자는 치킨 같은 남자를 더 끌려 한다는 것이죠. 이걸 절대 욕할 순 없습니다. 당장 우리 남자들도 삼계탕보다는 치킨이 더 땡기니까요. 즉 여러분이 어떤 여성과 어느 정도 내적인 친밀감이 형성되었다면, 그리고 서로 연락하는 썸의 관계로 접어들었다면 절대로 안정감만 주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릴게요. 관객들은 루즈한 영화보다 반전 영화를 더 좋아합니다. 즉 여러분에게도 반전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썸 타는 기간 동안 여러분만 계속해서
출근 잘하셨어요? 오늘 날씨가 춥네요.
이렇게 아침에 먼저 연락했었다면 하루쯤은 먼저 연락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이 잠깐 동안 삼계탕이 아닌 치킨이 되는 행위라고 볼 수 있어요.
어머, 이 남자 치킨이 되기도 하네.
아니면 이런 예시를 들 수도 있겠죠. 저녁 일곱 시만 되면 여러분이 퇴근하고 집에 귀가했다는 연락을 했었는데 하루는 친구들을 만나느라 연락을 안 했어요. 매번 저녁 일곱 시에 오던 카톡이 안 오면 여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여러분의 일상에 궁금증이 생기기 마련이에요.
일곱 시인데 왜 연락이 없지?
하지만 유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아직 썸도 아닌데 이렇게 밀당하겠다고 치킨이 되려고 노력한다면 아무런 타격을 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일단 상대방과 내적으로 친밀도를 쌓아두셔야 하고 어느 정도 썸의 기류가 형성된 이후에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인 베이스는 안정감을 깔아두되 군데군데에서 이런 반전성과 의외성을 주기적으로 드러내야 한다는 뜻이죠. 저 역시 과거에는 오직 착하면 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남성적 매력이라고는 일도 없는 남자였어요. 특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주변 사람들로부터 착하다는 말씀을 들어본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제가 그 과정을 겪어봤기 때문에 그런 분들의 고충을 뼈저리게 이해하고 있어요. 이런 분들은 반드시 변화에 초점을 맞추셔야 하고 그 변화의 시작은 고찰에서부터 출발하는데 이건 이번 파트에서 다뤄볼게요.
제가 많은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여자들은 기본적으로 안정된 자존감을 갖고 있는 남자를 매력적으로 느껴요. 왜 그럴까요? 견고한 자신감과 자존감을 갖고 있는 남자는 풍파에 흔들리지 않을 것 같다는 뉘앙스를 풍기고 여자 입장에서 이 남자가 가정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겠다는 낙관적인 미래를 떠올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여자는 기본적으로 본인의 가정을 지켜줄 수 있는 남자한테 본능적으로 끌리기 마련이에요. 이 안정된 자존감을 만들기 위해선 첫 번째, 나의 주관을 수용해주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사회에서 보편적으로 통용되는 틀 안에서 크게 벗어나는 주관이 아니라면 그 주관을 고수할 줄 알아야 된다는 뜻이죠. 특히 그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요소 중 하나가 여자의 통제 심리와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기야, 다음 주 토요일 부산에 숙소 잡아놨어.
갑자기 여행 가고 싶어서?
응, 자기랑 같이 가고 싶어서 잡아놨어.
상의도 없이 다음 주 스케줄을 짜놨다. 이미 여자친구가 이런 행동을 보였다는 자체가 남자친구를 낮게 보고 있다는 뜻인데,
상의도 없이 통보하는 거야?
어차피 할 것도 없잖아. 같이 가자.
여기서 자존감이 낮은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그래, 이왕 잘 됐네. 가서 맛있는 거 먹자.
여러분의 주관을 감추면 감출수록 여자는 여러분한테서 남성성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자존감이 높은 남자는 이렇게 대답하겠죠.
자기야, 같이 여행 가는 건 좋은데 내 스케줄을 물어보지도 않고 결정하면 내 입장에서 곤란하잖아.
이렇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자가 미안해하지 않거나 별 상관없다는 듯 같은 패턴을 반복한다면 남자는 결국 헤어짐을 결심하겠죠. 반대로 자존감이 낮아서 여자한테 모든 면에서 다 맞춰주더라도 여자는 남자한테서 남성성을 느끼지 못하고 결국 본인이 먼저 헤어지자고 할 거예요.
그럼 이러나 저러나 결국 헤어지는 건 똑같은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여기서 반드시 교훈을 얻으셔야 해요.
내 주관을 드러내지 않으면 결국 관계는 끝나는구나.
이 말인즉슨 저런 패턴이 나오기 전부터 여자 앞에서 일정 부분 나의 주관을 드러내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건 썸을 타는 관계에서도 똑같아요. 내 주관이 있고 삶의 방향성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문제를 해결해오면서 살아온 진취적인 남자는 아우라가 느껴지지만, 그렇지 않고 흘러가는 대로 살아온 남자에게서는 그런 아우라가 풍기지 않습니다. 결국 이러한 이유로 여자와 이어지지 못하는 남성분들이 진짜 많아요. 자존감과 자신감도 결국 연습의 반복입니다. 지금까지 그런 삶을 살아오지 않았다면 내 인생에서 지금 중요한 게 무엇인지 확인하는 과정, 그리고 어떤 문제에 직면할 때마다 회피하지 않고 해결해 나가는 진취성을 갖자는 생각을 하신다면 나중에 가정의 방향성도 올곧게 제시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나를 잘 지킬 수 있는 힘, 그리고 주체성을 갖고 인생을 살아가는 힘, 이 두 가지가 결합되면서 궁극적으로 안정된 자존감과 남성성이 형성되는 뜻입니다. 삼 번 파트를 시작하기 전 잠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제 전자책을 보신 이후에 연애에 성공했다고 감사 인사를 전해주시는 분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연애에 성공하신 분들도 제 채널을 지속적으로 시청해주시면 좋은 이유가, 막상 교제가 시작되면 감정이 너무 앞서서 페이스를 조절하지 못하는 남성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연애를 이미 하고 계신 분들께도 남성성 그리고 자신감의 본질과 관련하여 최대한 도움드릴 수 있는 콘텐츠를 제작해드릴 예정이니까 가끔 보시면서 복귀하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남자는 인정과 칭찬에 약하다는 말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실 이 문장에는 깊은 의미가 숨겨져 있는데 바로 주객전도가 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가령 여자가 칭찬해주면 기분이 좋을 순 있어요. 하지만 그게 절대로 메인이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자한테 인정받기 위해서 살아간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내가 나를 수용해주는 연습을 해야 여자 앞에서 여유가 생기기 시작해요. 인생의 초점을 여자에게 인정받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추시면 좋다는 뜻입니다. 물론 남자들이 인정 욕구가 조금씩 있는 건 맞지만 자존감과 인정 욕구는 보편적으로 반비례하는 성향을 갖고 있어요. 자존감이 높은 남자일수록 인정 욕구가 낮고 자존감이 낮은 남자일수록 인정 욕구가 상당히 높다는 뜻이죠. 여자친구나 썸 썸녀가 칭찬해주면 잠깐 기분 좋은 감정이 들 수는 있지만 오직 그것만 바라보고 살면 결국 여자는 떠나기 마련입니다. 외부 요인으로부터 인정받아야만 자존감이 높아지는 남자는 오히려 결핍이 많아 보여서 만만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칭찬을 받고 싶으니까 소개팅에서도 이렇게 대화하겠죠.
요새 집값이 많이 비싸진 것 같아요.
여기서 만약 남자가 자가 아파트가 있고 인정 욕구가 강한 성격이라면 어떻게 대답할까요?
저는 이미 자가 아파트가 있어서 상관없어요.
이렇게 갑자기 뜬금없는 자랑을 할 거예요. 하지만 어느 정도 여자의 심리를 잘 파악하는 남자는
그러게요. 요새 많이 비싸졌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가벼운 대답만 해주고 그 이후에 다른 대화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관련 주제가 다시 나왔을 때 알맞은 타이밍에 정보를 공개할 겁니다.
옛날에 집 산 사람들은 좋겠어요. 철수 씨는 집값 혹시 안 불안하세요?
이렇게 어느 정도 구체적인 정보를 공개해야만 하는 질문이 나왔을 때
사실 저는 집을 예전에 사놨어요.
아, 진짜요? 대단하시다. 그럼 하나도 안 불안하시겠네요.
이렇게 여자 입장에서 뒤늦게 알아채면 여러분에게서 반전 매력을 느끼게 돼요.
뭐야, 집이 있었어? 그런데 아까 왜 티 안 냈지? 멋있네.
인정 욕구에 기인해서 대답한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커뮤니케이션 과정에서 대답을 해야 하는 타이밍에 알맞게 말을 한 것이죠. 이런 흐름 정도는 인지해 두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제 전자책을 읽고 직접 실천하신 이후에 마음에 드는 여자와 사귀게 되었다거나 썸녀가 여러 명이 생겨 고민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항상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바로 남들과 비교하는 게 아니라 어제의 나보다 발전하려고 하셨다는 점이에요. 나보다 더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는 남자, 나보다 더 연애를 잘하는 남자, 이렇게 남들과 비교하면 할수록 여러분의 자존감은 낮아지기 마련입니다. 성장하는 과정 자체를 즐기지 못하게 되고 오직 목표와 결과만 보고 달려가게 돼요. 이게 과연 여러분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물론 목표를 이루면 짧은 시간 도파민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결국 잊혀지기 마련이에요. 결국 결과는 한순간이고 공허함이 남을 뿐입니다. 실제로 이 가치관을 갖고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여자 입장에서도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가령 여러분이 과정에 집중하면서 살아왔고 여자친구를 사귄 이후에 진지하게 가치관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나는 원래 결과에 집착하는 성격이었다. 하지만 결과가 잘 나와도 그건 한순간뿐이더라. 성취감이라는 감정은 곧바로 잊혀졌다. 대학을 붙어도 취업에 성공해도 잠깐 일시적인 도파민이 나올 뿐이었고 내가 그 결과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했던 과정들, 그 과정들이 모여서 지금의 내가 있게 되더라. 그걸 깨닫고 난 이후부터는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인 결과에 집착하기보다는 무슨 일이든지 과정에 최선을 다하자는 가치관을 갖게 되었다. 자, 어떠신가요? 만약 여러분이 실제로 이런 삶을 살고 있고 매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 집중하는 삶을 살았다고 자부한다면 나중에 여자친구와 가치관에 대한 진지한 이야기가 나왔을 때 이런 얘기로 더욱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겠죠. 제 가치관을 꼭 따라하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정도로 확고한 주관과 가치관이 있고 자신의 가치관에 맞는 삶을 직접 걸어왔다면 여러분의 자존감이 훨씬 더 높아진다는 뜻이에요. 그럼 당연히 여자한테도 매력적으로 보이겠죠. 성장하려는 내 마인드를 꾸준히 유지하려면 결과보다 과정 자체에 큰 의미 부여를 하셔야만 합니다. 어제 나보다 나의 남성성과 자신감이 조금이라도 올라갔다? 그럼 성공이라는 뜻이죠. 일 퍼센트씩 조금씩이라도 높이자는 그 마인드 자체가 중요한 것이고 과정에 집중하다 보면 결국 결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마련이에요. 큰 틀 내에서의 목표를 갖는 건 좋습니다.
난 꼭 성격 좋고 예쁜 여자랑 결혼해서 서로 알콩달콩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거야.
이런 목표 자체는 좋아요. 하지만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꾸준한 성장이 필수적으로 필요하고, 이런 일관된 마인드를 갖기 위해선 과정 자체에 집중하셔야 한다는 뜻이죠. 이런 과정들이 모이고 문제 해결력과 진실성, 그리고 주도성이 함께 쌓이면서 결국 결과까지 좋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결과에 집착할수록 성장은 멀어지고 과정에 집중할수록 변화가 시작된다는 사실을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 역시 이십 대 초반에는 소심했었고 인생의 목표를 세우기는커녕 그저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던 남자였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발생했을 때 회피하지 않고 최대한 직면하면서 경험을 쌓아야겠다는 인식이 생기면서부터 그런 과정들이 모여 본질적인 자신감이 쌓이게 되었어요. 결국 매력적인 아내와 결혼했고 지금의 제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 년이 넘는 제 노하우를 압축하여 남성분들께 진심을 담아 알려드리고 싶었고, 밤낮 구분 없이 열심히 제작한 전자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참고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남성분들께 양질의 콘텐츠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내자키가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